일단 이름은 좀 거창하게 지었는데 일단 저희 회사 소개 먼저 드리기 전에 일단 DEWON CTS 쪽에 감사 인사 먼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DEWON CTS를 한 2년 반 전에 저희 칩 상용화 되기 전부터 만나서 많은 얘기를 했었고, 이때까지 물심양면으로 저희를 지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영상이 되자마자 저희 걸 또 홍보를 해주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일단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회사 소개 먼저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김노건 대표님을 필두로 하는 NPU fabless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대표님 약력을 짧게 소개해드리면 애플에서 A11 Bionic이라는 NPU가 최초로 들어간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를 개발했던 엔지니어 분이시고요. 거기에 있는 레시피를 기반으로 저희 DeepX의 칩이 준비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열심히 70명 이상의 이제 인원들을 보유해서 지금 3개의 칩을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고, 1개의 칩은 이미 상용화를 맞춰서 대원과 함께 솔루션 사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올해 초에 CES 혁신상을 세계 수상하면서 이제 글로벌 인지도도 좀 점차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DeepX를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희가 globally는 꽤 많은 인지도를 쌓고 있습니다. 이타임스 실리콘 100에도 저희가 등재가 됐었고, 올해 저희 대표님이 이제 특허상도 수상을 하셨고, 컴퓨텍스라는 이제 대만 최고의 이제 전자 전시회에서도 저희가 스타트업 대표로 이제 수상을 했고, 올해는 대표님도 다보스에 초청돼서 저희 AI 관련돼서 연설할 수 있는 기회를 또 갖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처음에는 이제 hyperscale 위주의 AI만 많이 강조되다가 이제 애플이라든지 이제 다양한 회사들이 이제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이슈화를 하면서 on-device AI가 이제 되게 중요한 단어가 됐는데, 왜 on-device AI가 중요하냐를 좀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운전하는 자동차가 자율주행이 된다고 쳤을 때 결국 모든 공간에서 네트워크는 안 될 거고, 그 상황에서도 자율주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on-device AI 칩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테슬라가 데이터 센터 칩도 하지만 테슬라 차량 칩도 준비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모든 것들이 초개인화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상황의 환경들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제 개인적인 데이터를 상당히 이제 많이 쌓여가고 있는데, 그것들이 클라우드로 올라갔을 때 해킹을 당한다면 그런 큰 위험들이 있기 때문에 on-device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 security, 프라이버시 이슈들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리고 공장이나 빌딩이나 그런 곳에서 disconnection 이슈가 있었을 때에도 항상 자율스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게 on-device 부분이다 보니까 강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만든 NPU 기반의 칩은 이런 H100, A100 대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을 드릴 수 있고 파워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더 저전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AWS나 클라우드 기반으로 AI 서비스를 했을 때의 가격과 저희 NPU 기반의 서버를 구매해서 활용하는 서비스를 만들었을 때 TCO는 엄청난 크기로 차이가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 나와 있는 칩은 이런 on-premise, on-device AI에 적합한 솔루션이 나왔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미션은 모든 기기에 필요한 AI 칩을 만들고자 하는 게 저희의 미션이고요. 그 미션을 위해 일단 한 걸음을 뗐고 그 걸음 안에서 DWcts와 다양한 솔루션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기술을 좀 더 deep dive하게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좀 엔지니어링적인 부분이긴 한데 개괄적으로 설명드리면 엔비디아에서 processing 될 수 있는 AI 모델들을 훨씬 더 저전력으로 값싼 반도체에서 돌려드릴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가 DeepX의 핵심 가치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T4라는 AI 서버 대비 엄청나게 작은 M1이란 칩이 더 큰 성능을 낼 수 있다. 더 저전력으로. 그리고 저희 파트너분들이 이제 이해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시장에서는 TOPS라는 단위가 computing power라고 잘못 해석해서 되고 있는데 이 TOPS라는 단위는 고객들이 원하는 computing power 단위는 아니다라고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객이 원하는 모델을 몇 프레임을 처리할 수 있느냐가 몇 와트로 그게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해하시고 DeepX를 홍보해 주시면 훨씬 더 유리하실 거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엣지 쪽에서는 이제 Jetson이랑 가장 많이 비교가 되고 있는데 Jetson과도 엄청난 차이로 성능적인 부분 그리고 파워적인 부분에 저희가 우위를 가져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장표는 이제 DWcts 파트너 고객과 POC를 하면서 준비했던 내용인데 해당 고객은 이제 GPU 4070 Ti를 썼는데 당신들 거 쓰면 얼만큼 더 좋아지냐라고 물어봐서 준비해 봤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런 TOPS와 상관없이 더 저전력으로 훨씬 더 많은 프레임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게 DeepX다. 그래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부스로 와주시면 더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렸던 이런 기술이 어떻게 녹아져 있는 건가를 녹여낸 비디오입니다. 어떤 말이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object detection AI 모델을 30프레임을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회사인 Company A와 헤일로라는 업체입니다. 근데 저희랑 비교했을 때 그 온도 차이는 엄청납니다. 저희는 39도에서 해당 YOLO 버전 7을 30프레임을 처리하는데 반대편의 글로벌 회사는 96도까지 올라가 버립니다. 그 말인즉슨 저희의 최대 퍼포먼스는 100프레임 이상 될 수 있고 해당 칩은 30프레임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좀 더 시각화 표현한 동영상인데요. 대표님이 이제 얘기해 주신 건데, 이제 버터를 올려서 버터에 녹는 점이 36도 40도 사이이니 우리 칩 위에서는 버터가 안 녹는다를 보여준다고 하면 우리 말이 진실일 걸로 사람들이 다 믿을 거니 이 영상을 만들자고 해서 준비한 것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정말 저전력으로 AI를 구현할 수 있는 것은 DeepX고 그 핵심 기술 세 가지를 설명드리면 저희 현재 첫 번째 나온 칩은 비전을 타겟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language model을 지원할 수는 없지만 비전 관련된 모델들을 다 지원하고 그 지원된 모델들은 저전력으로 고성능으로 처리할 수 있는 칩을 가지고 있다를 설명한 장표인데, 두 번째가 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AI 모델 하는 회사들은 AI 모델을 개발합니다. GPU 기반으로. GPU 기반으로 개발한 모델들을 이제 GPU로 처음에 porting해서 잘 되는지 성능 검증을 하게 되는데, 성능 검증이 끝나고 나면 GPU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양산에 가기 위해서 다른 칩을 없는지 이제 시장에서 쇼핑을 하게 됩니다. 이제 거기에서 이제 특정 칩을 선택해서 내가 개발한 모델을 porting해 봤더니 내가 99.9%로 완벽했던 그 모델이 다른 칩에 써봤더니 96%, 5%, 많게는 80%까지 떨어진다 라는 걸 듣게 됐고, DeepX는 그와 달리 GPU에서 개발한 그 모델 그대로를 동일한 성능으로 저희가 복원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end user가 이미 모델을 가지고 있으면 쉽게 porting해서 크게 생각할 거 없이 양산을 바로 갈 수 있게 준비해드릴 수 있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은 앞서 계속 강조했던 전성비라고 해서 전력 대비 연산 성능비가 정말 좋은 칩이 DeepX 칩이다라는 걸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퀄컴은 이제 AP 쪽에서 가장 유명한 회사인데 그 퀄컴조차도 이런 AI accuracy를 원복할 수 있는 기술이 없는데 DeepX는 그런 원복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거 안에서 정말 빠르게 on-device AI를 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한 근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칩뿐만 아니라 고객이 쉽게 쓰기 위해서 usability를 강조한 SDK도 준비되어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의심이 많으실 텐데 DWcts와는 지금 서버에서 저희 칩을 넣고 고객들이 편하게 VPN 통해서 쓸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둔 상태이고요. 이 영상은 제가 이제 스웨덴에 있는 이제 회사가 저희 칩을 NXP라는 보드에 꽂고 너희 SDK를 도움 없이 바로 AI를 구현했다라는 영상을 저희한테 보내줘서 얼만큼 저희 SDK가 사용하기 편한지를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그냥 카메라 연결하고 보드에 저희 M.2 카드를 꽂으면 이제 바로 저희 SDK만 넣어서 모델을 porting하면 바로 AI를 구현할 수 있는 정도로 쉽게 SDK가 준비되어 있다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하드웨어 회사지만 AI 솔루션적으로도 소프트웨어 구현까지 잘 도와드릴 수 있는 전체 솔루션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은 저희가 최근에 이제 투자를 받았는데, 시리즈 C를 받았는데, 대략 1,000억 정도 저희가 투자를 받았는데, 여기에서 가지는 큰 의미는 진대제 전 장관님이 운영하는 스카이레이크라는 PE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유일하게 투자한 국내 반도체 회사는 DeepX밖에 없습니다. 반도체에서, 메모리 반도체에서 성공의 신화를 이루신 전 진대제 장관님, 그리고 미스터 칩의 그분이 투자한 회사는 DeepX밖에 없다. 봤더니 기술력과 사업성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여기가 유일한 것 같다라고 해서 저희 최대 주주로 지금 들어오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저희가 칩이 엔지니어링 샘플이 나오고 대략 전 세계 700여 개의 회사들을 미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거기 안에서 저희가 이해한 takeaway는 우리가 1세대로 갈 수 있는 핵심 시장은 6개다. 1번 스마트 카메라 모듈, 2번 자동차, 3번 가전, 4번 물리보안, 5번 on-premise 서버, 엣지 컴퓨팅, 그 마지막은 로봇. 이 6가지 핵심 시장을 가지고 이 핵심 시장들이 원하는 칩들이 다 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작은 회사에서 4가지의 솔루션을 준비하게 됐고, 이 4가지 솔루션들을 지금 상용화해서 프로모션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큰 시장으로 봤던 나라는 작지만 대만으로 봤습니다. 이유는 저희가 쓰고 있는 모든 IT 기기 70% 이상이 대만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AI 칩을 가장 많이 쓸 시장은 대만으로 봤고, 그 시장 안에서 지금 많은 비즈니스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industrial PC라고 해서 산업용 PC 그리고 산업용 서버 등 업체들과 함께 일하고 있고, 핵심 어플리케이션은 산업 자동화, 그리고 저희가 쓴 전장 쪽, AIoT, 물리보안, 로봇, 그리고 유통 쪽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버 쪽에 좀 약간 신시장으로 보이는 게 storage 서버입니다. 과거에는 그냥 SSD 카드만 꽂아서 데이터만 이렇게 보관했었는데 거기에 DeepX 같은 AI computing 있는 거를 E1.S 모듈로 꽂으면 저희가 원하는 검색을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지금 E1.S 서버라고 해서 다른 시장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 마지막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비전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굳이 GPU 쓸 필요가 없다면 저희 H1 카드로도 충분히 다채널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역량이 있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파트너분들의 gross margin을 챙겨줄 수 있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비전 처리에 있어서는 압도적인 역량을 가지고 있고요. 그 이유는 저희가 칩이 나오기 전에 가장 많이 만났던 업체들이 독일 OEM 회사들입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벤츠, BMW, 폭스바겐이 있습니다. 그 업체들이 이용했던, 사용했던 비전 어플리케이션을 저희가 분석해서 어떤 형식으로 칩을 만들어야지만이 가장 고객 친화적인 칩이 나오는지 저희가 이해를 하게 됐고, 그런 기술 기반으로 저전력의 비전에 특화된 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그냥 object detection은 아직 신제품으로 쓰기에는 힘이 없다라고 해서 현재 말이 많은 transformer 기반의 vision language model도 저희 칩에서 동작이 가능합니다. 어떤 말이냐면 과거에는 그냥 object를 detection한 정도였다면 지금은 사람처럼 상황을 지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크게 문제가 됐던 전기차 화재 사건이 있는데 이런 기술이 있다면 그 AI가 그 화재를 보고 불이 났으니 위험하다는 걸 알려줄 수 있었으면 훨씬 더 저희 현재 일어났던 일들을 좀 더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좀 안타깝게 됐던 그 이태원 사건도 이런 기술들이 빨리 나와서 상용화 됐으면 좀 사람들이 많이 지켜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 기반으로 DEWON CTS와 CTS 파트너분들이 다양한 인프라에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적용해 주시면 좀 더 안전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1은 다채널을 처리할 수 있는 AI적으로는 엔비디아를 특정 칩에서는 그 역량을 뛰어넘는 퍼포먼스 가진 제품도 저희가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랑 연결되어 있는 alpha customer들 얘기를 좀 드릴 텐데요. 그 전에 저희 이제 ES를 통해서 판매했던 업체가 대략 전 세계 120곳이 됩니다. 이제 거기서 들은 피드백과 그것을 통해서 저희 SDK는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알파 고객 중 한 분인 현대자동차는 좌측에 보는 것처럼 지금 서비스 로봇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상용 안에서는 저희 칩 기반으로 AI를 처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현대자동차가 2020년도에 인수를 합니다. 인수하고 나서 로봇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제 저 body part는 보스턴 다이나믹스 구매하고, 근데 어플리케이션 적용에서는 지금 보시는 목 같은 것들은 현대자동차 내부에서 직접 만듭니다. 이제 거기에 사용되는 비전 관련된 칩들은 저희 걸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포스코 DX는 아신 것처럼 포스코 전체의 SI인 회사입니다. 이제 거기서도 제 우측 끝에 보이시는 이제 죄송합니다. 우측 끝에 보이는, 네, 이게 안 넘어가는군요. 이쪽인가요? 아, 네. 우측 끝에 보이는 industry PC에 저희 M1이라는 칩을 꽂아서 이게 선재라는 이제 상당히 무거운 철덩어리인데 이것들을 과거에는 사람이 직접 옮겼었는데 지금은 무인화되었습니다. 저희 칩을 넣고 포스코 DX에 만든 AI 모델 가지고 이제 선재가 쌓이면 특정 공간으로 옮겨준 작업들은 이제 사람 없이 실시간으로 처리되고 있고 그게 다 on-device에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실증 과제 안에서는 내년부터 양산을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scene understanding 관련된 모델 관련해서는 저희 물리보안 이제 top tier 회사들과 이제 appliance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인지할 수 있는 서버급, PC급 워크스테이션들을 저희 M1 그리고 H1 기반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비전 관련된 칩들은 이제 스테레오 카메라를 자화전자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로봇 비전 지금 보시면 인텔 RealSense라고 해서 스테레오 카메라를 가장 많이 쓰는데 그 가격의 절반 이하의 스테레오 카메라를 저희 V1, V3 칩 기반으로 자화전자랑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1세대 칩은 비전에 특화되어 있어서 보신 것처럼 컴퓨터 비전 관련된 어플리케이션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제 결국 지금 나오는 language model을 처리할 수 있는 또 칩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미 올해 초부터 language model 기반의 NPU 아키텍처를 구성하고 있고 내년 하반기에 저희 칩을 출시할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외의 이제 Llama, 뭐 Phi, Gemma 이런 모델은 당연히 저희가 최적화해서 저희 칩에 돌릴 건데 그 타겟은 이제 30 token per second 정도 5와트 이하로 돌릴 건데 국내에서는 LG U+ 모델을 가지고 최적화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LG가 가진 자회사들이 엄청 많은데 그 자회사들이 다 device 기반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랑 협업점이 많기 때문에 LG와의 비즈니스가 저희한테는 상당히 유용했고 거기 안에서의 사업을 참고하셔서 이런 모델들을 그 시점에 어떻게 쓸 수 있지라고 공부를 해주신다면 다음 세대 저희 칩에 대해서도 판매할 수 있는 방안들이 미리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1세대 칩을 잘 만들었고 2세대 칩도 준비하고 있는데 다음으로 저희가 준비해야 되는 게 뭔가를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잠시 이제 뒤돌아보면 CPU에서 상당히 성공했던 기업이 ARM입니다. 영국에는 유명한 semiconductor 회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전력을 타겟으로 CPU IP를 만들었고 그 IP를 정말 다양한 고객들이 쓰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네들이 만든 ecosystem으로 ARM이 여기까지 성장했고 현재도 RISC-V보다 퍼포먼스 좋진 않지만 이 ecosystem 안에서 강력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그대로 따라온 게 GPU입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이 CUDA 생태계 안에 있는 업체들이 얼마만큼 많습니까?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 가진 이 생태계도 상당히 중요하고 칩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남은 스텝에서 DeepX가 풀어야 될 숙제는, 그리고 DAWN CTS랑 파트너들이랑 같이 해야 될 숙제는 ecosystem을 잘 만들어야만 한다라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글로벌 회사들과 어떻게 ecosystem을 구성해야 될지 많은 고민을 하고 MOU를 통해서 새로운 사업들에 대해서 저희가 많은 발굴을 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저런 시장들에 대해서 저희가 다양한 total solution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회사는 이제 no-code로 AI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한 회사인데, 이 회사도 저희랑 이제 같이 물리 보안 그리고 유통 쪽에 turnkey solution에 대한 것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video management system에 대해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제 네트워크 옵틱스라는 회사랑도 저희 칩 기반으로 VMS 그리고 거기에 AI 추가해서 새로운 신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새로운 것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해 주셨던 DAWN CTS의 Nexus 플랫폼이 완성되기 위해서 DeepX 칩과 그리고 현재 노타 AI도 저희 칩 기반으로 상당히 다양한 AI 솔루션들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파트너분들이 이제 특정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질문이나 개발건이 있으면 노타와 DeepX 통해서 turnkey solution으로 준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노타 AI에 대한 상세한 기술 설명들은 다음 세션 통해서 진행하는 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이제 ecosystem과 연관된 말입니다. 결국 현재 AI를 준비하려고 하면 모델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모델 labeling 어떻게 해야 되지? 데이터는 어디서 가져와야 되지? 서버는 어떻게 해서 가져와야 되지? 각각 다양한 업체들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이런 DWcts Nexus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전체가 이제 슈퍼마켓처럼 한 번에 구매하실 수 있는 형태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으니 DWcts 통해서 DeepX와 노타 AI 통한 새로운 turnkey 솔루션들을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DeepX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